저는 1강에서 영화는 감독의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영화 엔딩 크레딧을 보다 보면 film by 누구 하는 크레딧을 봅니다. 우리나라의 크레딧에서도 박찬욱 감독 작품, 이창동 감독 작품이라는 도장이 찍혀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화의 주인은 박찬욱 감독이다, 이창동 감독이다 라고 모두가 인정하는 것이죠. 가만히 생각해보면 참 멋지고 또 이상하기도 합니다. 감독들의 돈으로 만든 영화도 아닌데 왜 모두가 영화를 감독의 것으로 인정해주는 것일까요? 그럼 현장에서 감독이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촬영 감독은 카메라를 잡고 조명 감독이 빛을 만듭니다. 배우는 연기를 하고 사운드팀은 소리를 녹음하죠. 미술, 의상, 헤어, 메이크업, 하다못해 데이터 매니저까지 고유의 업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감독이 하는 가장 큰 일은 그저 모니터 앞에 앉아서 컷, 오케이 하고 외치는 것뿐입니다. 시드니 폴락 감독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정말 훌륭한 배우와 최고의 스태프들이 있다면 현장에서 감독이 할 일이라고는 그저 미소를 짓고 앉아있는 것뿐이다. 그런데 어떻게 영화는 감독에 따라 이렇게까지 달라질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감독이 선택하고 결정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영화는 감독이 내리는 무수한 선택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붉은색이냐 파란색이냐, 롱테이크냐 점프컷이냐, 음악을 쓸 것이냐 말 것이냐, 소리를 지르면서 연기를 할 것이냐 낮게 중얼거릴 것이냐, 수천 수만 가지 선택의 기로에서 감독은 의식적, 무의식적인 선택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영화 감독은 선택장애가 있는 사람에게는 최악의 직업이죠. 영화 감독은 이 선택을 통해 영화라는 하나의 거대한 유기체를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나아갑니다. 뛰어난 감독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확실히 알고 있고 그것을 얻는 방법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한번 해보시면 금방 알 수 있겠지만 자신이 원하는 게 뭔지 알기는 참 어렵고 그것을 얻는 방법을 아는 것은 더욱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장들은 자신의 인장이 찍힌 독특한 영화를 만들어냅니다. 까이에 뒤 시네마의 평론가들은 영화의 주인이 감독이라는 작가 감독 이론, author theory를 주장했습니다. 즉, 영화는 제작자의 것도 작가의 것도 아니라 감독의 것이라는 말입니다.
영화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종합예술이지만 결과적으로 감독의 내면을 반영한 대단히 개인적인 작품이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 상반된 개념은 언제나 영화 속에서 충돌하며 긴장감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독립진영이 아닌 상업진영에서 작가주의를 지키면서 영화를 만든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대부분의 자본은 영화에 감독의 개성이 지나치게 들어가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전 세계적으로 흥행하는 영화들은 작가주의 영화들입니다. 정말 성공한 감독들은 남의 돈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자기의 스타일로 만들고도 돈을 잃지 않는 감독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상업자본으로 독립영화를 만드는 감독님들이라고나 할까요? 우리나라에는 박찬욱, 봉준호 감독님이 계시고 미국에는 코헨 형제, 우디 알렌 같은 감독들이 있습니다. 겟아웃의 조던 필이나 미드소마의 에리 에스터, 서브스탠스의 코랄리 파르자 같은 감독들도 자신의 강한 개성을 유지하면서도 박스오피스에서 힘을 발휘하는 멋진 감독들입니다. 영화 감독은 평생 같은 영화를 반복해서 만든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감독들이 자신이 평생 탐구하고 싶은 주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개인적인 것을 보편적으로 만들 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작가 감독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무기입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